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유단자 도전사활 시간이고요. 또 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처음 두 문제는 상변은 흑선으로 백도를 잡는 문제, 하변은 패가 나는 문제입니다. 자, 두 문제 합쳐서 일 분 정도 문제를 파악해 보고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궁도를 좁히면은 여기를 놔서요. 자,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젖히면은 이렇게 놔버려서 살죠. 그리고 여기를 끼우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놓으면 살게 됩니다. 그렇죠? 찌르고 막을 때 다시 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한 집이 나 있고 이렇게 살게 되죠. 자, 그럼 첫 수는 역시 여기밖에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는 것은 그냥 끼워서 그만이고요. 그, 뭐 이렇게 두는 수도 역시 이거를 끼우게 되면 살궁도가 안 나오죠. 자, 뭐 여기 이렇게 두는 거는 일로 들어가고요. 여기를 두면 그냥 끊어버려서 놓고 떼야 되기 때문에 잡힌 모습입니다. 요게 그나마 최선으로 보이는데요. 이때도 끼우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두면 여기를 끊어서요. 결국 여기는 이렇게 되더라도 끊어져 있기 때문에 세 점을 놓고 때려야 되니까 집이 나질 않죠. 알기 쉽게 이렇게 죽었는데요. 요수는 이렇게 둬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여기를 두고요. 여기를 두면 여기를 둡니다. 단수 치면 따고요. 여기 촉촉수로 뒤가 떨어진 것 같지만 이렇게 전체를 이어버리고 따낼 때 치중 가면은 이렇게도 잡을 수가 있죠. 자, 수수는 좀 이게 좀 멋있는데요. 그렇지만 이 상태에서 굳이 끊어서 어렵게 둘 거 없이 여기 끼워버리면 살 공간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놓더라도 여기 두면 되죠. 여기 끊기는 순간 놓고 따야 되기 때문에 세점 먹고 잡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밑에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가 급수처럼 보이긴 하는데요. 여기 놓습니다. 이거 딱 있고요. 단수 치면 땁니다. 자, 이게 이렇게 돼서는 패를 만들 수가 없죠. 이렇게 되더라도 막히면은 이게 뭐 흑이 잡혔기 때문에 백이 크게 살았습니다. 자, 첫 수는 이쪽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둔다면 여기를 단수를 칩니다. 여기를 잇는다면 젖혀서 넘어가서 잡혔고요. 여기서 뭐 이렇게 버틴다면 그냥 따내게 되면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로 역시 잡히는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으로서도 최선은 이렇게 두는 거고요. 자, 이때 단수를 이쪽으로 쳐야 됩니다. 이쪽으로 치고요. 나갈 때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좋은 수죠. 여기서도 이걸 하는 것은요, 따냅니다. 나올 때 맞고요. 이렇게 놓더라도 여기 집이 있는 상태, 여기 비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공비가 두 개가 비어있는 거죠. 이렇게 막아버리면 착수금지로 흑들이 잡히고 백에 살게 되기 때문에 요 장면에서, 요 장면이죠. 요 장면에서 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로 들어가는 수가 중요한 수가 되겠고요. 따낼 수는 없습니다. 흑돌이 연결이 되면서 잡혔죠. 여기를 따내야 되는데요. 이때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면 백이 이걸 들어올 수밖에 없죠. 그럼 여기 따내게 되면서 이렇게 해서 패가 나게 됩니다. 자, 정답만 다시 보겠습니다. 붙이고요. 틀어 막으면 단수를 이쪽으로 치워놓고 들어갑니다. 딸 때 이어서 결국 백이 패를 들어와서 이 모양으로 패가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문제고요. 역시 어, 흑선 백사, 흑선 패, 어, 백을 잡고 패가 나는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 조금 생각하는 시간 갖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여기를 한번 더 볼까요? 자, 여기를 두게 되면 여기가 선수가 되고 이렇게 해서 잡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그러니까 여기서는요, 백이 이렇게 있겠죠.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젖히면은 여긴 두진 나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먹여쳐갖고 잡히지만, 여기를 젖히게 되면 여기 놔야 되죠. 근데 이렇게 이으면 들어와야 됩니다. 자, 이 모습은 나중에 이제 이런 식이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건 비기죠. 흑이 들어가는 순간 곡사궁으로 살아버리기 때문에 자, 비기 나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안 됐고요. 여기를 붙이면 이렇게 받아서 역시 여기를 두면 여기 집을 내버려서 넘어갈 수가 없죠. 좋습니다. 이것도 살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여기 이렇게 두는 수는요. 이렇게 두게 되면 자, 이때는 여기를 딱 놔서요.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로 살게 되죠. 그래서 이것도 안 되겠습니다. 먹여치면 따서 역시 마찬가지죠. 여기 어딘가 두면은 이거를 흑이 선수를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살게 되죠. 자, 급소는 이곳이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백으로서는 여기서 뭐 이렇게 두는 수는 뭐 찝으면 그만이죠. 놓을 때 단수 치게 되면 이어야 되고요. 뭐 사는 궁도가 안 나옵니다. 오궁도 형태죠. 아무리 봤죠. 자, 이거 잡혔고요. 여기 그나마 최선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놓을 때, 자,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해서 잡히죠. 자, 이렇게 놨을 때가 조심해야 되는데요. 바로 이렇게 파울을 했다가는 여기를 젖혀서 다시 이 모양은 비기 되죠. 자, 이렇게 뒤에 공배가 다 메꿔지더라도 흑도 못 들어가고 백도 못 들어가는 비기 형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조심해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하나 빠져드는 수가 중요한 수입니다. 자, 연결을 차단해야 되겠죠. 여기 흑돌이 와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건 오궁도화 형태죠. 또는 다수 맞으면 바보사궁 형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잡히는 모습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보면요. 여기가 급소고 이걸 두면 나갑니다. 이렇게 할 때 바로 파워하는 게 아니라 한번 웅크렸다가 파워를 하게 되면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인데요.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두면요. 이렇게 받습니다. 이걸 따내면 여기 살아버리죠. 치중을 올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걸 따냅니다. 자, 이제 여기 옥집을 만들려면 여기를 찝는 수가 돼야 되는데 여기 일 일로 막아버리면은 이 두 점이 잡혔죠. 따도 대따내면 그만이니까 크게 살았습니다.
자, 여기를 먼저 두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먼저 두면 이렇게 비슷합니다. 여기 놓고요. 아, 이건 이렇게 돼서 이것은 잡혔죠. 아, 아니죠, 아니죠. 살았죠. 말이 잘못 나왔습니다. 이렇게 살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찝더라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단수 쳐버리면 두 점이 잡혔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자, 첫 수는 그래서 이게 나눌 수밖에 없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받는 것은 이렇게 끊는 게 양단수죠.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여기를 놔야 됩니다. 자, 이때 여기를 뛰어 들어가는 수가 준비된 수죠. 여기서 이렇게 치더라도요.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어, 아, 이렇게 여기를 두는 수는 여기 단수 쳤을 때 대책이 없네요. 그렇죠? 여기 이어야 되는데 이러면 잡혀버리니까 이 번으로 있는 수는 잘못된 수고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자, 백은 당연히 여기를 이어야 되죠. 여기를 이어야 되고, 자, 이 장면에선 여기밖에 둘 데가 없습니다. 백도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 단수가 되죠. 이어야 되겠고, 이렇게 들어가서 패가 되겠습니다. 저기 지금 어, 백이 패를 이겨야만 살 수가 있죠. 여기서 뭐 이 상태에서 여기를 둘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다, 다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패를 때려서 결과는 패가 됩니다. 정답만 다시 보면요. 들어가고요. 여기 이어야 되죠. 이 땅칸 뛰어 들어갑니다. 막아야 되죠. 단수 칩니다. 이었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수순으로 패가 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네 문제 모두 풀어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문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